네, 안녕하십니까. 마지막 순서죠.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귀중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마지막 시간인 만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설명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성북메가스터디에서 동성고등학교 내신 통합사회를 담당하는 윤재준 강사고요. 간단하게 레퍼런스만 잠깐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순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성북메가스터디랑 그 다음 나머지 출강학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개정교육과정 개편안, 그리고 동성고등학교 통합사회 경향분석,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커리큘럼과 학생 케어 프로그램, 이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고, 두 개씩 넘어갔네요. 그래서 개정교육과정 개편안인데요. 이제는 2월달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머님들께서도 그래도 지식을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은 9등급 체제였는데요. 이제 우리 예비 고1, 이제 고1 학생들부터 내신이 5등급 체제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 대비 변경된 등급 레인지 폭을 살펴보게 되면 1등급은 6%포인트가량 증가했고요. 그리고 2등급은 누적 34%까지로 늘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시에서 바라보는 1등급 학생과 2등급 학생이 달라질 것이고, 그 다음에 더 1등급 학생과 2등급 학생을 바라보는 관점이 더 분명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요, 이제 통합사회 같은 경우에는 기존 대비 원래는 9개의 단원으로 교과서가 하나였는데 이제 통합사회 1, 통합사회 2 교과서로 분리되면서 이제 한 개 단원이 더 추가돼서 5개, 5개, 10개 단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내용상은 그렇게 크게 많이 달라진 바는 없지만 그래도 이번에 2028학년도 수능 예비 문항을 살펴보니까 문제가 조금 많이 어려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 통합사회 내신뿐만 아니라 이제 수능 커리큘럼도 한번 계속 이제 다듬고 있는데 조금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고1 내신 과목뿐만 아니라 이제 고3 수능 과목으로도 선정되어서 우리 고1 학생들부터는 통합사회를 응시하게 됩니다. 이제 동성고 통합사회 경향 분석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그래서 1학기 중간고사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단원은 1단원, 2단원, 6단원 이렇게 형성되었는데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교과서가 1과 2로 나눠지면서 1단원부터 5단원까지가 1학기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단원들이 들어오게 되는 리스크는 이제 올해부터는 줄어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뒤에 단원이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 많아요. 뭐 인권 보장과 헌법, 그래서 인권 파트라든지, 그 다음 경제, 우리 아이들 좀 싫어하잖아요. 경제 파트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윤리 파트, 이 고3 친구들을 막 수능 3등급으로 안내하는 막 롤스 이런 학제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뒤에 어려운 단원들이 1학기 때 내용이 들어오는 것은 그런 리스크는 줄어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동성고 중간고사 시험 범위를 살펴보게 되면 그렇게 양이 많은 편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서술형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비할 수 있는 방안이 조금 디테일하게 설정될 수 있어요. 근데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는데 배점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하나만 틀리더라도 2등급, 3등급으로 내려갈 수 있는 리스크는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4.5점 이런 문제가 특이하게 가장 고난이도였는데 이 4.7점 문제가 그래도 또 대다수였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동성고 시험 문제 배점이 조금 특이하구나 라는 것 양상도 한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경향 분석, 이제 문제 난이도를 살펴보면요. 타 학교에 비해서는 조금 쉬운 편입니다. 다행히도 쉬운 편인데요. 교과서 중심의 출제를 하는데 교과서에 나오는 뭐 날개 부분이라든지 내용상을 조금 디테일하게 선지로 물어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만 보고 100점 맞았어요. 이론상은 가능하지만 근데 우리가 통합사회만 하는 게 아니라 국영수를 그래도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교과서를 또 어떻게 다뤄야 될지 그런 것들도 뒤에서 커리큘럼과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개념이 없어도 독해로 풀리는 문제가 조금 있고요. 그래서 하위권 학생들이 없고 중위권부터 중상위권까지 조금 더 몰려있는 그런 양상의 동성고등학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단하게 뒤에서 소개해 드릴 건데, 우선은 동성고등학교는 교과서라든지 자습서라든지 평가 문제집 중심 학습이 좀 필요합니다. 조금 문제가 어렵게 출제된다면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수능 연계 교재의 수능 특강이라든지 수능 완성까지 그의 심리형 문제로 출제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문제를 만들어서 보여주고 있는데, 동성고등학교는 다행히도 부교재라든지 프린트 비율이 적어서 이렇게 뭐 심리형 같은 문제에 대비할 필요는 없으나 교과서에 나오는 그 디테일한 부분들을 선지로 물어보기 때문에 그 부분들만 조금 자습서와 평가 문제집까지 같이 활용해서 공부 대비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교과서 화이트아웃이라고 해서 교과서의 중요한 키워드라든지 키워드와 관련된 대표 사례들 이런 것들 다 화이트로 지워가지고 같이 또 이렇게 대비하는 이런 저도 그 컨텐츠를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리형과 복잡한 유형은 출제되지 않고 모든 가능성을 열고 최상위권에 좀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냥 간단하게 살펴보면 잘 안 보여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게 7단원에 나오는 사회정의 불평등 파트의 내용인데, 원래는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개념과 가지고 특징에 대해서 선지에서 물어보는데, 동성고등학교 문제 같은 경우에 조금 특이한 게 다 사례들을 설명을 한 다음에 틀린 사례를 골라 이렇게 문제를 출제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과서 중심으로 좀 디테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로 그 이제 시민혁명 중에 영국의 차티스트 운동이라는 파트가 있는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차티스트 운동이 무엇이니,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니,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영국의 차티스트 운동은 노동자들이 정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주장했던 권리야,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어야지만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의 디테일한 부분까지 물어보는 동성고등학교 문제고요. 이것도 문제 마찬가지로 특징에 대해서만 그냥 간략하게 물어보는 다른 학교의 문제와는 달리 디테일하게 교과서 내용들을 물어보고 사례를 출제함으로써 진위 여부를 판단하게끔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은 올인원 강좌인데요. 이건 3주간 걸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동성고등학교 내신을 기반해서 제가 강의 노트를 하나 만들 건데 아이들이 필기를 하면서 수업을 듣다 보면 놓치는 부분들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빈칸 강의 노트를 만들어서 제가 판서하는 거에서 아이들이 빈칸에만 그래서 키워드라든지 사례 이런 것들 채우면서 들을 수 있게끔 만들어 두었고요. 그리고 이제 동성고등학교에서는 미래엔 교과서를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미래엔 교과서 빈칸 첨삭 자료도 만들어놔서 중요한 키워드라든지 중요한 사례 이런 것들을 이미 다 화이트로 지워서 아이들과 이제 교과서도 대비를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기본 문제 그리고 심화 문제 같이 풀어보면서 개념 적용하는 연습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인 커넥트라는 이제 문제풀이 강좌인데요. 이거는 1주에서 2주간 걸쳐서 진행되는 문제풀이 강좌입니다. 동성고등학교 내신 기출 문제를 같이 한번 연습해 볼 거고요. 한 3개월 정도를 잡아서 연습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신 기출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학교에서 해설지를 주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함께 심화 해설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예상 문제는 내신 기출에 기반해서 제가 직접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풀리고 제가 만든 문제 출제 의도라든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조금 더 쉽게 풀릴 거야 라고 해서 해설까지 진행하고요. 그리고 이제 동성고등학교 문제뿐만 아니라 강남 8학군에 빈출된 문제들까지 많이 출제된 문제까지 같이 연습하고 제가 심화 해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또 문제풀이 강좌인데 이 문제풀이 강좌도 1주에서 2주간 걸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서서 내신 기출 문제를 풀어봤다면 문제를 풀고 그냥 맞췄다고 넘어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지선다를 20개까지 늘려서 다 OX로 디테일하게 바꾸어서 아이들과 또 같이 한번 변형해서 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예상 문제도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다시 만들어서 20개 선지, 막 30개 선지 이렇게 만들어서 OX로 같이 다시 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는 8학군 빈출 문제를 같이 풀어봤다면 이번에는 최고오답 문제를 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지선다를 20개씩 이렇게 늘려서 같이 OX 바꿔가면서 문제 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전 보강 때는 이제 전범위 다시 한번 교과서 빈칸 채우는 연습할 거고, 그리고 이제 7주간 또는 8주간 오답 데이터가 쌓였을 텐데 아이들 오답 노트 할 필요 없이 제가 오답도 개인 클리닉 자료를 다 만들어서 수업 때 반 이상을 다 풀 거고요. 보통 그리고 아이들이 시험 전날에는 그래도 첫 시험이니까 밤을 새려고 해요. 열심히 하려고 해요. 그런데 집에 가면은 사회 공부 잘 안 하고 미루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 국어랑 시험이 겹칠 수도 있고 수학이랑 시험이 겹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직전 보강 때도 거의 다 끝내놓고 밤을 새더라도 그냥 간단하게 한 2시간 정도만 할 수 있게끔 분량 놔두고 이렇게 집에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저랑 같이 1대1 면담과 구술 테스트도 같이 진행을 하고 마지막으로 화이팅 동기부여 해주고 집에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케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저는 관리라는 말을 안 좋아해서 이렇게 케어 프로그램 이런 말을 쓰는데, 우선 출석생이든 결석생이든 모두 보강 영상을 제공할 겁니다. 결석생은 당연히 물론 제공하고요. 출석생 친구들도 선생님 보강 영상 보고 싶어요 라 그러면 항상 보강 영상을 지급하고요. 이제 수업을 듣다가도 놓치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마다 다 상황들이 다르잖아요. 어느 날에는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학원에 와서 공부가 집중 안 될 때도 있고, 그리고 졸려가지고 집중 안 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아이들마다 각각 상황이 있기 때문에 출석생도 마찬가지로 모르는 부분 다시 발췌해서 들을 수 있게끔 보강 영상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뷰 테스트도 수업 사전에 진행하게 될 건데 이것도 내신 기출을 OX로 해체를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 기상 인사 문자도 발송을 하는데요. 이 아이들 일어나 그 기상을 도와주는 그런 차원에서도 제가 문자를 보내고는 있지만, 아이들이 이제 주요 과목 국영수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게 되면 통합사회 공부를 계속 시험까지 미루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이들이 등교를 하게 될 때 지하철이라든지 버스에서 그래도 통합사회가 온몸에 계속 체화될 수 있게끔 이제 10개 퀴즈 이런 것들도 아침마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주 제가 직접 편집한 주간 과제장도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 때 필요한 심화 추가 자료가 필요하다면 제가 직접 이것도 제작해서 아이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통합사회 선생님들께서는 고3까지도 수능 과목으로도 이제 겸임을 하고 계신데 고3 문제를 통합사회로 끌고 와서 출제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 대비해서 아이들에게 심화 추가 자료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동성고는 너무 다행히도 서술형이 출제가 되지 않지만 서술형이 출제가 되었을 것을 대비해서 이 서술형도 마찬가지로 제가 다 미리 준비를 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서술형은 제가 직접 논술 강사가 빙의가 되어서 키워드 구조 훈련이라든지 그다음 문장 구조, 첨삭 이런 것들도 매주 10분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따 수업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강의 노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를 직접 제가 색반전을 해서 PPT로 띄우고요. 아이들은 여기에 빈칸 채우면서 강의 필기 노트 채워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업이 진행돼요. 진짜 그 PPT를 그냥 그대로 띄워서 제가 노란색 분필, 흰색 분필, 빨간색 분필 이렇게 구분해서 적고 있는데, 뭐 노란색 분필은 그 해에 시행된 교육청 기출 문제라든지 그리고 내신 기출선지 이런 것들을 노란색으로 적고요. 그 다음 빨간색은 꼭 교과서에서 필요한 암기사항 이런 것들 빨간색, 그리고 하얀색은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는 부분, 이런 것들까지 좀 구분해서 색깔별로 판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직접 이렇게 유튜브 플랫폼을 활용해서 출석생, 결석생 모두 다 보강 영상 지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과제장도 제가 직접 첨삭해서 직접 편집해서 아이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술형 문제가 출제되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단답형 문제도 실어둠으로써 개념 확고히 구체화시키는 훈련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뷰 테스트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신 기출로 이루어져 있고요. 선지는 다 OX로 해체해서 아이들에게 문제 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침 기상인사 문자와 더불어서 나가는 그 이미지 OX 퀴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에게 아침마다 이렇게 퀴즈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참고 자료, 그리고 이제 서술형 나오진 않지만 제가 미리 이렇게 서술형 다 대비해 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시 답안이라든지 그 다음 핵심 키워드 이런 것들도 다 써놨고요. 그 다음 서술형이 출제된다 라는 얘기를 들으면 바로 아이들에게 이 문제들을 다 풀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카카오톡 다 열어두고 아이들과 1대1로 이제 공지사항이라든지 질의응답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밴드로 보강 영상이라든지 아이들에게 공지사항 마찬가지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통합사회 가르치는 윤재준이었고요. 준비된 프로에게 맡겨주시면 제가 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